안녕하세요. 아, 어, 야생초의 왕이라고도 하고 어, 보약 중에 보약이라고도 하는 오늘은 왕고들빼기 아, 잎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왕고들빼기는 음, 항암 효과가 좀 뛰어나고요. 그리고 위장병, 뭐 위궤양이나 위염, 속쓰림에 굉장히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아, 지금 채취하셔서 뭐 김치로 담그셔도 되고, 그리고 아, 생쌈으로 드셔도 좋고요. 살정합니다. 팬온도 이 단에 올렸습니다. 아, 일 차 유념하겠습니다. 네, 이 차 유념은 이렇게 한 움큼씩 잡고요. 이렇게 흘려줍니다. 네, 유념 마치고요. 어, 팬온도 일 단 가까이 올렸습니다. 직화로 바로 덮습니다. 십오 분 덮고 삼십 분 식힘을 계속 반복하겠습니다. 네, 팬온도 일 단 가까이 올리고요. 어, 십오 분 덮고 삼십 분 식힘을 한 다섯 번 정도 했는데, 어, 수분 다 말랐습니다. 어, 팬 온도는 이 단으로 올렸습니다. 고온 덮고 구수한 맛을 내기 위한 과정입니다. 일 분 정도 덮어주겠습니다. 수분 확인하겠습니다. 일 단부터 시작합니다. 일 단, 이 단, 삼 단까지 확인하고요. 어, 팬 뚜껑 뜨거워지고 일 분 기다려서 유리에 김이 서리지 않으면 이 단으로 올려서 또 일 분 기다리고, 이 분, 이 단에서도 일 분 기다려서 김 서리지 않으면 삼 단 올려서 일 분 확인하고, 그리고, 어, 수분 확인 마무리합니다. 네, 삼 단에서 김서림이 없어서 온도 완전히 내립니다. 어, 팬 뚜껑이 식으면요, 다시 온도를, 어, F점, 딸까 첫 불이 들어오는 시점입니다. F점에 놓고 뚜껑 덮은 채로 잠재우기 세 시간 하고 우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왕고들빼기는 전초를 다 약용으로 쓰고 있는 약초입니다. 정말 효능이 좋고요. 근데 이 왕고들빼기가 두해살이 풀입니다. 이 년째 되면은 그 뿌리가 다 녹아서 이렇게 다 죽습니다. 그래서, 어, 꽃이 피고 그 씨앗을 맺혀서 이렇게 그 씨앗으로 이제 번식을 해야 되는데, 어, 줄기를 다 꺾어 버리면은 나중에 꽃이 잘 피지도 않고 또 씨앗이 잘 맺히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, 어, 또 특히 또 잎에 또 효능이 정말 많, 많습니다. 그래서 꼭 잎을 따서 이렇게 뭐 차를 만들던가 김치 뭐 쌈으로 드시던가 하고요. 줄기는 꼭 살려둬서 꽃을 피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효능 좋은 왕고들빼기 잎차 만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